얘들아, 나 이런 맛있는 거 먹고 싶어. 잠깐만. 쿠키. 지금 진짜 맛있는 걸 어떻게 만드는지 보여줄게. 잘 봐. 재밌을 거라고. 이걸 잘 섞어야겠네. 반죽은 준비됐어. 이제 팬에 올리고 완벽해. 이렇게 뒤집고. 오, 좋아. 던져서 돌리고 접시에 안착했어. 층층이 쌓고 맛있는 초코잼을 뿌려줄 거야. 정말 달콤하겠는걸? 이제 딸기랑 바나나까지 장식했어. 완벽하지? 어때? 좋아, 좋아 보이는구나. 그럼 나도 팬케이크를 만들어 볼까? 이렇게 천천히 팬케이크를 구워줄 거란다. 뒤집어주고, 자, 접시에 팬케이크를 올려주고, 진짜 맛있게 될 거야. 또 다른 별미지. 팬케이크 위에 버터와 시럽을 뿌려주자꾸나. 마법 같은 맛이 될 거란다. 완전 맛있겠구나. 비주얼도 끝내주고. 맞아. 나한테 이게 더 필요해. 좋아, 병이 필요하지. 이렇게. 우, 맛있는데? 작은 팬케이크를 만들어 보자고. 오, 그래. 이번엔 우리가 이길 게 뻔하지. 좋다. 후라이팬 깔고 미니 팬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야. 오, 거의 다 돼가고 있어. 이건 필요 없고. 뒤집어줄까? 오, 완성이야. 정말 맛있겠는데? 이제 젤리곰들 입장. 넣어주자고. 오, 맛있겠다. 그리고 우유를 부어줘. 됐다. 먹어봐. 와, 맛있는 게 너무 많다. 귀엽기까지 하네. 얼른 먹어봐야겠어. 한 숟가락 떠서. 맛있겠는데? 맛있잖아. 완벽해. 고마워. 이제 이거. 우와, 냄새 장난 아니다.
오, 정말 달콤해 보여. 한 입 먹어봐야지. 진짜 맛있어. 하나 더 먹어보자. 오, 비주얼도 끝내주네. 우와. 달콤해. 이런 맛은 처음이야. 이게 승리야. 와우, 내가 이길 줄 알았다니까. 자, 나 또 이런 거 먹고 싶어. 만들어줄 수 있지? 당연하지. 바로 해드리죠. 우리의 비밀병기. 지금부터 놀랄 준비하라고. 시작하자. 면이 쭉쭉 잘 나오고 있어. 이제 끓이고. 이 영롱한 색깔 좀 봐. 완전 알록달록하지? 진짜 쨍하네. 어때? 갖가지 색깔의 누들이 완성됐어. 어때요, 할머니? 오, 정말 흥미롭구나. 와우, 대단해. 오, 놀라운데. 나도 그럼 시작해볼까? 좋아, 좋아. 이제는 우리 차례. 스파게티를 먼저 담고, 이제 블렌더 차례. 신선한 채소들을 넣고, 갈아서 맛있고 건강한 소스를 만들 거란다. 토마토와 시금치 넣고 갈아줄게. 건강에도 좋을 거야. 잘 갈리고 있구나. 완벽해. 끝. 이제 열어보자. 향기가 장난 아닌데. 이제 이 소스를 파스타에 뿌려줄게. 오, 정말 맛있겠구나. 치즈도 뿌리고 조금 데코를 해주고. 오, 괜찮지? 완성이다. 그래요. 이제 나도 스파게티를 삶아볼게요. 냄비에 넣고. 아, 물 넣는 걸 깜빡했군요. 오, 탄다. 뜨거워. 오, 내 손. 어떡해요. 나 좀 도와주세요. 자, 잡아. 빨리 끓여. 꺼, 어서. 휴, 됐다. 잘했어, 타일러. 후, 살았다. 프라이팬, 스파게티. 으아, 또야. 이건 아니지. 어떡하지? 아, 맞다. 지금 바로 해보자. 그래. 주전자에 면 넣고.
어디 넣어볼까? 허허허. 오, 안 들어가네. 그럼 부러뜨리면 되지. 진작 이렇게 했어야 됐어. 이제 소스를 붓고. 오, 안 돼. 또 불이다. 너는 왜 물 넣는 걸 계속 잊어먹니? 이제 됐다. 조금 기다리렴. 고마워요. 은근 재밌는데요? 이게 뭐야? 그리고 여기. 이건 뭐야? 이건 아니지. 우와, 대단한데? 이거부터 먹어야겠어. 딱히 특별한 맛은 아니지만 괜찮았어. 그럭저럭. 어우, 이건 먹기 싫다. 근데 맛이 좀 궁금하긴 해. 간다. 좀 매운 냄새가 나는데? 어? 오, 맵다. 매워. 엄청 매워. 이게 뭐야? 더는 못 먹겠어. 불이야. 그럼 이건? 어디 보자. 비주얼은 괜찮은데? 먹어봐야겠어. 어? 이거 진짜 맛있다. 난 토마토 소스 좋아하지. 그래, 이게 승자네. 오, 내가 이겼다고? 얘야, 고맙다. 야호. 이제 칵테일이 먹고 싶어요. 만들어주세요. 허허, 식은 죽 먹기지. 다 해줄게. 이런 건 내가 전문가라고. 우리가 최고 칵테일을 만들 거야. 우, 맛있겠는데. 하하하. 이제 우유에 코코아를 넣고 섞어주자. 제대로 이렇게 생크림 맛 좀 보고, 크림도 먹어보고. 맛있다. 이제 본격적으로 칵테일 위에 올려줄게. 사탕도 넣어주고. 자, 봐봐. 얼마나 맛있게 생겼는지. 뭐, 드디어 그렇게 하지 마라. 조심할 순 없니? 그럼 따뜻하고 맛있는 음료를 만들어보자. 정성을 듬뿍 담아서. 냄새 나쁘지 않고. 맛있는 거 좀 넣고. 그러면 끝내주는 맛이 나겠지? 이제 계피가루도 뿌려주면 완벽한 조화를 이룰 거란다. 이게 뭐 어때서요? 별거 아니네요. 잘 보세요. 제가 완벽한 칵테일을 만들어줄게요. 잘 봐요. 초콜릿 녹이고 잘 되고 있어요. 이제 저어주고요. 오, 잘 됐네요. 아, 맞다. 틀에 넣어줄 거예요. 틀에 조금 발라주고 나머지 틀도 다 채워주죠. 그리고 뒤집어줄게요. 어떤가요? 멋지죠? 이제 속을 채우고 틀마다 넣고 그 다음은 덮어줘요. 조금만 더 꾸미면 이번엔 우리가 확실히 이길 거라고요. 오, 예쁘게 완성돼가고 있네요. 완벽해요. 완성이에요. 얘야, 먹어보렴. 와우, 어디부터 먹어볼까? 오, 비주얼이 끝내주네. 자, 한번 먹어보자. 여기에 넣어주고 우유를 부어주면 그리고 저어줘야겠지? 와우, 정말 멋진데? 이제 먹어봐야겠다. 와, 환상적이야. 정말 마음에 들어. 끝내주는데? 괜찮았어. 그 다음은? 오, 귀엽다. 이것도 먹어봐야겠어. 할머니가 만드셨구만. 맛 좋네. 그리고 여긴 좀 궁금한데? 먹어보자고. 오, 그래. 이게 제일 맛있는 칵테일이야. 정말 반전인데? 나 좋아해, 이거. 우와, 내가 이긴 거야? 짱이다. 안녕하세요, 모두.
Tralalero tralala.
각자 받은 미션을 확인해보세요.
Bombardiro crocodilo. Ballerina cappuccino.
알겠어. 자자, 한번 볼까? 이걸로 뭘 하면 좋을지 생각해보자. 아, 나 좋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 이 둥근 비스킷 딱 괜찮네. 이제 가운데 부분을 조심스럽게 도려내자고요. 좋아요. 이제 이걸 여기다 놓고 크림을 듬뿍 바를 거예요. 아낌없이 사방에 듬뿍 발라주죠. 이제 골고루 펴 발라주고 짜잔! 컵이 완성됐어요. 이제 장식할 차례예요. 예쁜 눈을 붙이고 그리고 눈썹, 코, 입도 꼭 붙여줘야죠. 오, 진짜 예쁘게 됐네요. 봐봐요. 이제 안을 채워줄게요. M&M's를 넣어줄 거예요. 그냥 컵 안에 쏟아버리면 되죠. 카푸치노에 거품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대신 우리는 밀크 초콜릿이랑 화이트 초콜릿을 쓸 건데요. 차례대로 컵에 부어줄게요. 이제 화이트 위에 예쁜 무늬도 그려주고 끝! 완성됐어요. 너무 예쁘죠? 완벽해요. 오, 이거 쉽지 않겠는데. 제대로 신경 써야겠다.
Yeah!
여기 이게 당신 미션이에요. 재미있네. 좋아, 그럼 시작해보자. 먼저 이 비스킷을 잘게 부셔야지. 손으로 조각조각 내보자고.
이제 반죽처럼 됐어. 딱 좋아. 이제 생크림을 조금 넣자. 맛 좀 볼까? 괜찮네. 이걸 비스킷에 섞어주자고. 그리고 위에는 우유를 부어주고 이제 잘 섞어주면 돼. 좋아. 이제 우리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겠다. 반죽을 도마 위에 올리고 랩으로 싸줘볼까? 그런 다음 밀대로 고르게 밀어서 펴야지. 좋아. 이제 가장자리를 잘라서 반듯하게 만들고 위에 크림을 발라주자. 다 됐으면 이제 말아주면 되는데 조심조심. 부러뜨리거나 떨어뜨리지 않게. 거의 다 됐다. 이제 모양만 잘 잡아주면 된단다. 자, 이제 꼬리까지. 아, 지느러미도 잊으면 안 되지. 완벽해. 이제 색만 입히면 되는데 초콜릿을 이용할 거야. 위에 천천히 고르게 부어주자. 이제 파란색도 추가하자고. 완벽한 상어가 되었어. 좋아, 뭘 빼먹었나 볼까? 아, 맞다. 눈. 여기에 붙여주고, 그리고 당연히 이빨도 있어야겠지. 완벽해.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잘 됐구나. 오, 큰일이네. 내 비스킷은 좀 탔어. 하지만 괜찮아. 방법을 알지. 그냥 탄 부분만 떼어내면 아무도 모를 거야. 그리고 뭔가 모양이 나오기 시작한 것 같은데. 오, 완벽한 악어 머리잖아. 봐봐, 진짜 멋지지? 이건 필요 없으니까 버려야겠다. 이제 악어를 색칠할 차례야. 다행히 초록색 초콜릿이 있지? 머리에 초록색을 듬뿍 부어주자고. 남는 건 접시로 흘러가면 되고. 이제 눈이랑 이빨을 붙이자. 좋아. 근데 뭔가 부족한데. 아, 찾았다. 허, 이거면 내 악어의 딱이야. 잠깐만. 가볼게. 헤이, 안녕. 와, 저기 좀 봐. 어, 미안해. 휴, 다행히 넘어갔네. 좋아. 이건 이제 필요 없고. 와, 진짜 끝내준다. 계속 봐도 질리지가 않아.
Bombardiro crocodilo.
와, 전부 너무 예쁘다. 빨리 맛도 보자. 오, 보기만 해도 먹음직스러워. 어디 먹어볼까? 맛있다. 이제 네 차례야. 와, 진짜 멋지다. 향기도 끝내주네.
마음에 들어. 오, 특이한 작품이네. 이제 악어를 먹어볼까? 어디 한 입? 오, 이게 뭐야. 이건 너무 별로야. 이건 도저히 못 먹겠어. 우. 그럼 우승자는 카푸치노 발레리나. 당연히 내가 이긴 거지. 누가 의심이나 했겠어. 자, 다음 미션은 이거야. 알겠어.
Chimpanzini bananini, boneca ambalabu.
그래, 내가 먼저 할게. 먼저 윤곽선을 그려야겠지. 진한 색으로 하자. 잘 봐. 잘 되고 있네. 거의 완성이야. 이제 색칠을 해볼게. 그리고 나머지는 갈색으로 채워주자. 이제 떼어낼 수 있겠다. 우와, 멋진 작품이 됐네. 오, 진짜 괜찮네. 오, 좋아. 그래, 이제 내 차례야. 내가 제대로 된 명작 만드는 법을 보여줄게. 먼저 머리를 그려보자. 이제 팔이랑 바나나 껍질도 그려주고, 이제 색을 입혀줄 거야. 핑크색 조금 넣고, 당연히 노란색도 있어야겠지. 조금만 더 하면 다 끝나. 어떤 작품이 됐는지 보자고. 잘 봐. 우와.
Chimpanzini bananini.
봐봐, 진짜 멋지지? 진짜 멋지구나. 난 그렇게는 못하겠다. 이제 너만 남았어.
Boneca ambalabu.
좋아, 이제 내가 옛날식으로 보여줄게. 나 젊었을 때 미술학교 다녔었거든? 나도 좀 한다면 한다고. 좋아. 스케치가 잘 됐구나. 이제 색을 입혀보자. 이건 어린이 색칠 공부보다 더 쉽다. 내 개구리는 정말 매력적일 거야. 이제 조심조심 떼어내자꾸나. 완벽하구나. 이렇게 하는 거란다, 얘들아. 봤지? 우와, 정말 예쁘다. 다들 정말 잘 해냈네요. 이제 결과물을 볼까요? 아주 좋네요. 맛있어요. 자, 다음은 누굴까요? 우와, 정말 멋진데요? 아마 맛도 있겠죠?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다음, 하하, 귀여운 아기네. 자, 이리 와. 내가 먹어줄게. 이것도 정말 맛있어. 아, 너무 어려운 선택인데 이번엔 모두가 승자예요. 야호, 애들아, 우리 정말 잘했구나. 이제 제대로 된 음식을 먹고 싶어요. 계란 후라이가 땡기네요. 좋아, 내가 할게. 아주 쉬운 거지. 준비됐어. 오, 할머니 깨어나세요. 할머니, 일어나세요. 일어나라고요, 할머니. 뭐라고? 저기 좀 보세요. 후, 이건 간단하지. 봐봐. 기름을 후라이팬에 붓는 거야. 자, 이제 네가 해봐라. 알겠어요. 지금요? 어, 뭐야? 왜 안 나오지? 어, 뭔가 잘못됐네. 뭐, 괜찮아. 죽이든 밥이든. 아니, 계란 후라이는 기름으로 망치지 않지. 어, 넘어가고. 어, 참 답답하구나. 좋아. 이제 계란을 가져와서 이렇게 조심스럽게 후라이팬에 깨 넣는 거란다. 오, 이건 마법 같아. 나도 해볼게. 된 것 같긴 한데, 오, 좀 이상하네요. 이건 아니죠? 괜찮아, 아가야. 너무 속상해하지 마라. 하하하, 너희 진짜 꼭 애들 같구나. 자, 셰프의 마스터 클래스를 잘 보라고. 먼저 흰자랑 노른자를 분리해줘. 껍질은 쓰레기통에 버려주고. 필요 없어. 이제 흰자를 믹서기에 휘저. 그리고 꼭 기억해. 켜진 믹서를 그릇에서 빼내면 안 돼. 안 그러면 계란이 너희 얼굴에 다 튈 거야. 좋아, 흰자 준비 끝. 이제 노른자도 똑같이 해. 조심해. 바로 이거야. 이제 노른자를 프라이팬에 붓고 굽기 시작해. 이제 흰자 차례. 훌륭하네. 위에 얹고 숟가락으로 골고루 펴줘. 아마 이런 건 처음 봤을걸? 어머나, 참 잘난 척은. 난 내 계란 후라이에 소금이나 뿌려야겠다. 아주 그럴듯해 보이네. 조심해! 오, 조심하세요. <laughs> 피하세요. 내가 막을게. 오, 고마워요. 엄청 민망하네요. 내 것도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보기엔 별로지만 어떻게든 했어요. 좋아. 이제 그렇게 나쁘지 않네. 자자, 이제 엄청 배가 고픈데. 이건 좀 흥미로워 보이네요. 먹어봐야겠죠? 하하하, 배고픈데 잘 됐어요. 먹어볼게요. 세상에, 이게 뭐야?
오, 이건 아니죠. 완전 역겨워요. 이건 계란 후라이가 아니라 쓰레기 봉투 같잖아. 난 이런 거 안 먹어요. 다음 건 좀 괜찮아 보이는데. 파이 같기도 하고 냄새도 좋아. 아니야. 이것도 별로네. 세 번째는 제대로 되길 바래야지. 어디 썰어서 한 입 먹어볼까? 드디어. 우와, 드디어 마음에 들어. 정말 맛있는 계란 후라이야. 우승자가 나왔어. 아이고, 박수까지는.